Airdrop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리플 스웰을 좀 잊고 있었네. 가자, 리플 스웰 일정.
리플사의 대형 이벤트죠, 형들. 스웰이 이제 임박했습니다. 스케줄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, 형들. 자, 일 일차입니다, 형들. 구 일이네요, 구 일. 구 일 이십삼 시고요. 이거는 한국 시간으로 보시면 되겠네요, 형들. 스웰 글로벌이 개막합니다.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이십삼 시 삼십 분에 급속히 발전하는 테크놀로지가 글로벌한 가치 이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모하메드 엘 엘리언 퀸스 칼리지 회장 겸 알리안츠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이야기합니다. 십 일 날 형들 영영 시에는 휴식을 하고요. 영 시 십오 분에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cross-border 결제의 미래인가 패널 토론이 있습니다. 영 시 사십오 분에는 네트워킹 휴식이 있고요. 한 시 십오 분에는 디파이가 세계화의 금융소외 계층 포용에 미칠 미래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한답니다. 패널 토론. 한 시 오십 분에는 형들 리플넷 상품 리뷰 애시시 빌라 general manager가 나오네요.
흑커.
갭킴, 갭킴도 나옵니다. 뭐 두 시 십오 분 암호화폐 차세대 샘 뱅크먼 프리드와의 대담, 데이비드 슈와츠 리플 씨티오죠. 샘 뱅크먼 프리드 에프티엑스 씨이오입니다.
좋아요.
자, 두 시 사십오 분에 일 일째 폐막이 된다. 일 일째는 우선 리플사의 갈링하우스 씨이오 스피치부터 개시할 예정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 총괄과 리플사 및 업계의 향후에 대해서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. 또한 오전 한 시 오십 분부터는 송금 기술의 일부로서 암호화폐 엑스알피를 이용하는 리플넷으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공개 예정의 새로운 상품에 대해서도 preview를 실시한다고 합니다. 참고하시고 형들, 리플 스웰 좋은 소식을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코리니 코인 뉴스.